쥘리엔, 딸의 상태는 더 이상 좋아지지 않을 겁니다. 준비하셔야 해요.
그 말을 들은 순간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하얗게 질린 얼굴로 의료진을 바라보다가 고개를 끄덕였죠. 프랑스 파리 최고의 병원에서조차 손을 든 상황. 인공지능 연구자로서 저는 수많은 생체 데이터를 분석하며 사람들의 삶을 바꾸는 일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정작 제 사랑하는 아이 마틸다 앞에서는 무력했습니다. 이토록 정밀한 시대에 왜 치료할 수 없는 병이 존재하는 걸까요? 신경근육이 점점 마비되어 걷지 못하고 결국은 숨조차 쉴 수 없게 되는 병. 어느 날은 딸이 제 손을 꼭 쥐고 속삭였습니다.
아빠, 나 예전처럼 달리고 싶어.
그 말에 저는 가슴이 찢어지는 듯한 고통을 느꼈습니다. 세상 누구보다 논리적인 사람이었지만 그날만큼은 기적을 믿고 싶어졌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날 밤 마틸다의 희귀 질환과 관련된 자료를 다시 검색하던 중 저는 믿기 힘든 한 논문을 보게 되었습니다. 서울 한방병원 중추신경계 희귀질환 대상 통합치료 사례. 그것은 서양의학이 놓친 틈을 파고드는 아주 독특한 치료 방식이었습니다. 놀랍게도 그 사례 속 아이는 마틸다와 증상이 거의 같았죠. 성공 확률은 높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시도한 모든 방법이 무의미했기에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번엔 동쪽으로 가보자. 서울, 한 번도 가본 적도 심지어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도 없었던 나라. 그저 뉴스 속 기술 강국이거나 K-팝의 본고장 정도로만 알고 있었죠. 하지만 지금은 달랐습니다. 아빠로서의 직감이 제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거기 한국에 우리 가족을 위한 해답이 있을지도 모른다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 파리에서 온 인공지능 연구자 쥘리엔 모네라고 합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절망적이었던 순간, 그리고 가장 놀라운 희망을 동시에 경험한 이야기를 여러분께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그것은 인간의 생명에 대한 기술적 접근을 완전히 다시 생각하게 만든 경험이었고, 저와 제 가족의 운명을 완전히 바꾸어 놓은 만남이었습니다. 저는 파리의 국립의료기술연구소에서 17년째 근무 중인 인공지능 기반 진단 시스템 개발자였습니다. 수많은 의료 데이터 속에서 희망을 찾아내는 일이 제 직업이었고, 저 자신을 누구보다 냉철한 과학자라고 생각해왔습니다. 그런데 마틸다의 병을 마주했을 때 저의 모든 논리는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 어떤 알고리즘도 최신 기술도 그녀의 고통 앞에서는 무기력했습니다. 마틸다가 처음 증상을 보인 것은 8살 무렵이었습니다. 아이는 어느 날부터 계단을 오르기 힘들어했고 평소보다 빨리 피곤해하며 다리에 힘이 풀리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성장통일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증상은 점점 심각해졌고 곧이어 걷는 것조차 어려워졌습니다.
여러 차례 정밀 검사를 거쳐 내려진 진단은 희귀 신경근육 퇴행 질환이었습니다. 프랑스에서도 한 해에 몇 명 나오지 않는 병이었고 유전자 돌연변이에 의한 진행성 질환으로 알려져 있었죠. 진단을 받고 난 날 밤, 저는 잠든 마틸다의 곁에 앉아 생각했습니다. 내가 만든 프로그램이 남의 생명은 살릴 수 있어도 정작 내 딸은 살릴 수 없다면 나는 무엇을 위해 이 일을 해온 걸까? 그 순간만큼은 어떤 과학적 위로도 통계도 무의미했습니다. 그냥 제 딸을 사랑하는 아이를 살리고 싶었습니다. 저는 곧바로 프랑스 내 최고 병원들의 연락을 취했습니다. 뇌신경 전문의, 근육질환 전문가, 유전학자까지 수십 명의 의료진이 마틸다의 사례를 검토했지만 모두 고개를 저었습니다.
치료법은 없습니다. 다만 진행을 최대한 늦추는 보조요법만이 가능할 뿐입니다.
어느 한 교수는 저를 따로 불러 말했습니다.
줄리엔, 연구자로서가 아니라 아버지로서 말씀드립니다. 마틸다에게 너무 고통스러운 치료는 피해주세요. 지금이라도 아이가 남은 시간을 웃으면서 보내게 해주세요.
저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이토록 발전한 과학 시대에 그런 말이 최선이라니요. 제가 개발에 참여한 신경망 기반 진단 AI는 이미 유럽에서 수천 건의 조기 진단 사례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그 어떤 치료 AI도 제 딸에게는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제가 했던 모든 연구는 그저 분석일 뿐 치료법을 만드는 데는 한계를 가졌던 것입니다. 절망 속에서 저는 글로벌 데이터베이스에 접근해 마틸다와 유사한 증상을 보였던 환자들의 치료 사례를 다시 정리해 보기로 했습니다. 유럽, 북미, 일본, 심지어 중동과 남미의 사례까지 샅샅이 조사했지만 결과는 같았습니다. 약물 요법, 줄기세포 실험, 고압산소 치료까지 모두 일정 수준 이상의 회복은 불가능하다는 것이 중론이었습니다. 그날 새벽 컴퓨터 모니터를 멍하니 바라보며 저는 처음으로 패배라는 단어를 떠올렸습니다. 제 모든 능력을 동원해도 아무것도 바꿀 수 없다는 사실 앞에서 저는 한 명의 아버지로서 무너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때였습니다. 한 줄의 키워드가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서울 중추신경 재활통합의료. 처음 보는 키워드였습니다. 서울이라는 단어가 뜬금없이 신경계 치료 항목에 등장한 것이 이상해서 클릭을 해보았죠. 그 한 번의 클릭이 우리 가족의 운명을 바꾸게 될 줄은 그때는 몰랐습니다. 논문 검색 페이지에 떠있던 제목은 이랬습니다. 소아신경근육 장애의 통합적 재활 한국 임상 사례. 처음엔 그냥 스쳐 지나가려 했습니다. 하지만 통합이라는 단어에 제 손이 멈췄습니다. 대체 어떤 통합이기에 이처럼 희귀한 질환에 대해 사례를 낼 수 있었던 걸까요? 저는 논문 파일을 열고 천천히 읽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낯선 용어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침, 약침, 한약, 그리고 추나요법. 저에겐 매우 생소한 치료 방식들이었죠.
유럽에서는 거의 접해보지 못한 분야였습니다. 그리고 그와 동시에 현대의학적 치료도 병행되었다는 점이 눈에 띄었습니다. MRI 기반의 경과 분석, 미세혈류 데이터 추적, 그리고 체계적인 영양요법. 전통의학과 현대의학이 하나의 테이블에 나란히 놓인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더 놀라웠던 것은 해당 사례의 아이가 마틸다와 비슷한 증상을 보였다는 점이었습니다. 근육이 점차 마비되고 신경전도 속도가 현저히 느려지며 결국 호흡 근육까지 영향을 받는 병. 그 아이도 프랑스의 사례처럼 더는 방법이 없다는 말을 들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의 치료 이후 걷지는 못했지만 스스로 앉을 수 있게 되었고 무엇보다 식사와 호흡이 훨씬 편안해졌다는 결과가 명시돼 있었습니다. 그 논문은 단 한 명의 아이를 중심으로 쓰인 임상 사례였지만 저에게는 어쩌면 유일한 희망처럼 느껴졌습니다. 저는 바로 해당 논문의 저자 정보를 확인했고 서울한방병원 한방소아재활센터 김지훈 박사라는 이름을 찾았습니다. 서울, 한 번도 가본 적 없고 언어조차 모르는 도시. 하지만 그 순간만큼은 마치 오래전부터 제가 향해야 할 곳처럼 느껴졌습니다. 다음 날 저는 김지훈 박사에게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정중한 인사와 함께 딸의 증상, 지금까지의 치료 과정, 그리고 제가 가진 의료 데이터까지 함께 보냈죠. 솔직히 말하자면 기대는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대체 누가 지구 반대편의 외국인에게 그렇게 신속하게 답을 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틀 뒤 짧은 답장이 도착했습니다. 줄리엔 씨의 따님의 사례 잘 읽었습니다. 영상 분석 결과 저희가 시도한 방식이 일부 유사 사례에 도움이 된 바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아이와 함께 한국에 오실 수 있을까요? 그 순간 저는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불가능하리라 생각했던 길이 아주 작지만 분명하게 열리고 있었습니다. 아내와 상의한 끝에 우리는 결심했습니다. 프랑스의 병원들, 우리의 안정된 삶, 그리고 제 경력을 잠시 내려놓고라도 지금 마틸다에게 필요한 것은 기적을 믿는 용기라는 것을. 비자 발급, 항공편 예약, 병원과의 일정 조율, 모든 것이 빠르게 돌아갔지만 제 마음속 시간은 느리게 흘렀습니다. 여전히 수많은 의문이 떠올랐습니다. 과연 그곳에서 진짜 도움이 될까? 언어와 문화와 모든 게 낯선데 아이가 잘 적응할 수 있을까? 혹시 이 모든 게 내 절박함이 만들어낸 환상은 아닐까? 그러나 동시에 또렷하게 떠오른 것은 마틸다가 했던 말이었습니다.
아빠, 나 달리고 싶어.
저는 그 목소리를 저버릴 수 없었습니다. 줄리엔 모네라는 인공지능 연구자가 아니라 단 한 사람의 아버지로서 선택해야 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목적지는 서울. 희망이라는 이름의 도시에 처음 발을 딛는 순간 제 심장은 묘한 두근거림으로 가득 찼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한 그날은 유독 비가 많이 내렸습니다.
프랑스의 회색 하늘과는 또 다른 낯선 습기와 생소한 한글 표지판들, 그리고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의 표정. 마치 전혀 다른 행성에 발을 디딘 기분이었습니다. 저는 최대한 침착하게 표지판을 따라 국제선 수속장을 빠져나왔지만 마음 한구석은 여전히 불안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서 말없이 제 손을 꼭 잡고 있는 마틸다의 손이 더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공항 안에는 영어가 가능한 안내원이 있었지만 자동 판매기나 교통카드 발급기 사용법조차 이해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다행히 한 자원봉사자분이 저희를 도와주었습니다. 파란 조끼를 입은 나이가 지긋한 한국인 여성분이었는데 그녀는 서툰 영어로 우리를 택시 승강장까지 안내해 주었고 기사에게 목적지 병원의 주소까지 직접 설명해 주셨습니다. 서울의 도심은 생각보다 더 현대적이었고 예상 외로 많은 외국어 간판이 눈에 띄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병원에 도착하고 나서부터 진짜 낯설음이 시작됐습니다. 서울 한방병원은 외형적으로는 현대적인 병원이었지만 그 내부 구조와 접수 시스템, 진료 흐름은 프랑스와는 사뭇 달랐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웠던 것은 병원 직원들의 영어 실력이었습니다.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유창하게 의사소통을 이어갔고 친절하게 안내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료 용어의 차이는 분명한 장벽이었습니다. 한국에서 사용하는 개념이나 표현 방식이 프랑스와는 다소 달라 설명이 길어질수록 오히려 더 혼란스러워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김지훈 박사와의 첫 만남은 진료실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는 매우 차분한 눈빛을 가진 중년 남성이었고 통역을 담당하는 간호사와 함께 천천히 마틸다의 상태를 살폈습니다. 그는 프랑스에서 보낸 검사 결과와 마틸다의 근전도 수치, 보행 영상 등을 차례로 확인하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기까지 오시느라 많이 힘드셨겠습니다. 그런데 쥘리엔 씨, 저희 치료는 시간이 조금 걸릴 겁니다. 몸뿐만 아니라 마음도 함께 회복시켜야 하거든요.
그 말은 저에게 아주 낯선 관점이었습니다. 프랑스에서는 언제나 수치와 기계가 중심이었고 환자는 진단의 대상이자 수치화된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김지훈 박사의 눈빛은 마치 마틸다의 고통을 함께 느끼는 듯 깊고 따뜻했습니다. 통합치료라는 말의 의미가 그제야 조금씩 이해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며칠은 병원 외에도 적응해야 할 것들이 많았습니다. 저희가 머문 숙소는 병원 근처의 고시원이었습니다. 프랑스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공간이었죠. 방은 작고 창문도 없었으며 화장실은 공동 사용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겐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비용, 거리, 아이의 컨디션을 고려했을 때 최선의 선택이었으니까요. 마틸다는 좁은 침대에 몸을 웅크리고 있었고 저는 그녀가 눈치채지 않게 몰래 휴대폰 화면을 켜 병원 웹사이트를 다시 훑어보았습니다.
혹시라도 놓친 정보가 있을까 싶어서 말입니다. 매일 아침 병원으로 향하는 길, 저희는 거리의 작은 가게들과 마주쳤습니다. 처음에는 아무도 말을 걸지 않았지만 시간이 지나자 동네 가게의 아주머니, 커피숍의 청년, 병원 근처 분식집 사장님까지 하나둘씩 우리에게 말을 걸기 시작했습니다.
프랑스에서 왔어요? 아이 병원 치료 받나 봐요?
그들의 관심은 호기심이라기보다 걱정과 응원에 가까웠습니다. 특히 마틸다를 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사를 건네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어느 날은 분식집 사장님이 따뜻한 미역국을 건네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건 우리나라 사람들 몸 약할 때 먹는 거예요. 아이가 조금이라도 나아지면 좋겠네요.
이방인의 삶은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매일 누군가의 작은 친절이 우리 가족의 하루를 버티게 해주었습니다. 병원 치료는 점차 본격화됐고 마틸다는 처음 받아보는 약침과 온열요법, 그리고 감정 상담에도 천천히 적응해 갔습니다. 아직은 낯설고 때로는 무서워하기도 했지만 적어도 눈빛만큼은 예전보다 훨씬 생기를 되찾아가고 있었습니다. 이제 서울은 더 이상 뉴스 속의 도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낯설고 불편한 땅이 아니라 딸의 숨결이 다시 살아나고 있는 희망이 자라나는 곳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마틸다의 치료는 예상보다 훨씬 복합적이었습니다. 서양의학과 전통 한의학이 마치 두 개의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작동하는 구조였죠. 처음 며칠간은 관찰과 데이터 수집이 중심이었습니다. 그녀의 근육 반응, 신경 자극 반응, 그리고 자율신경계의 미세한 변화까지 면밀히 측정됐고 그 결과를 바탕으로 치료 계획이 수립되었습니다. 김지훈 박사는 저와의 상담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틸다의 상태는 전형적인 신경근육계 퇴행의 특징을 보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단순히 진행을 늦추는 것이 아니라 남아있는 기능을 최대한 살리고 나아가 정서적 회복까지 병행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 말은 지금껏 제가 들어온 그 어떤 의료적 설명보다도 따뜻하고 설득력 있게 느껴졌습니다. 본격적인 치료는 약침으로 시작됐습니다. 처음엔 마틸다도 겁을 냈습니다. 침을 몸에 찌른다는 것 자체가 어린아이에겐 큰 두려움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사용된 침은 매우 얇았고 무엇보다 치료사 선생님의 손길은 부드러웠습니다. 침을 놓는 위치는 단순한 경혈이 아니라 마틸다의 근육 긴장도, 신경 분포도, 체온 반응까지 고려해서 정해졌습니다. 저는 이 과정을 지켜보며 과학과 감각이 결합된 치료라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이와 병행된 것이 온열치료와 추나요법이었습니다. 온열치료는 마틸다의 긴장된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었고, 추나요법은 그녀의 몸을 천천히 정렬시켜 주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녀는 치료 후 몸이 훨씬 가볍고 따뜻해졌다고 말했습니다. 사실 저는 처음엔 이 전통 요법들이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 의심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아이의 표정이 말보다 더 많은 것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치료가 진행될수록 마틸다의 눈빛에는 다시 생기가 돌기 시작했고, 손가락의 떨림이 줄어들었으며 밤에 겪던 통증도 점차 사라져갔습니다. 또한 인상 깊었던 것은 치료 과정에 심리 상담이 포함되어 있었다는 점입니다. 병원 내의 심리 상담사와의 주 2회 대화는 마틸다가 자신의 불안과 두려움을 말로 표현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주었고, 이는 신체적 치료 못지않게 중요하게 작용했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숫자와 그래프 속에서만 질병을 분석해왔지만 그 안에 있는 인간의 내면에 대해서는 거의 생각해 본 적이 없었음을 깨달았습니다. 더불어 병원에서는 마틸다를 위한 맞춤형 한약이 조제되었습니다. 이는 기력 회복과 순환 개선, 면역력 향상 등을 목적으로 한 것이었는데 약재마다 아이의 체질과 상태에 맞춰 배합되었습니다. 처음에는 향이 낯설어 마틸다가 고개를 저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익숙해졌고 약을 먹은 후 체온이 안정되고 식욕이 돌아왔다는 보고를 받았습니다. 치료는 단지 의술의 영역을 넘어서 있었습니다. 병원 식당의 영양사는 마틸다의 식단을 위해 직접 메뉴를 구성해 주었고 간호사들은 매일 작은 응원의 편지를 건네주었습니다. 그중 어떤 간호사는 마틸다에게 간단한 한국어도 가르쳐주기 시작했죠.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맛있어요. 그 단어들을 따라 말하며 마틸다는 웃음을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치료 3주차가 되던 어느 날 마틸다는 스스로 상체를 일으켜 앉았습니다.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침대에 누운 채 팔도 제대로 움직이지 못하던 아이였는데 말이죠. 저는 그 순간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기술이나 논문, 데이터로는 결코 설명할 수 없는 어떤 벅찬 감정이 밀려들었습니다. 그것은 단지 치료의 진전이 아니라 제 딸이 생명을 되찾고 있다는 생생한 증거였습니다. 그날은 특별한 날이 아니었습니다. 평소처럼 병원 복도를 따라 치료실로 향하던 아침이었고 저는 마틸다의 휠체어를 조심스레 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도중에 아이가 말했습니다.
아빠, 오늘은 내가 걸어볼래요.
저는 순간 멈칫했습니다. 마틸다가 걷겠다고 말한 건 발병 이후 처음이었기 때문입니다. 몸의 통증이 줄어들었다는 말은 여러 번 들었지만 직접 걷고 싶다는 의지를 표현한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지금, 지금 해볼래? 아이의 눈빛은 단호했습니다. 저는 천천히 그녀의 손을 잡고 일으켰습니다. 떨리는 다리, 조심스러운 발걸음. 병원 복도에 놓인 손잡이를 잡고 마틸다는 한 걸음, 또 한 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삐걱이는 듯한 움직임이었지만 그것은 분명한 걷기였습니다. 주변에서 이를 지켜보던 간호사들과 치료사들이 숨을 죽인 채 바라보았고 누군가는 조용히 박수를 쳤습니다. 그날 오후 김지훈 박사는 말했습니다. 줄리엔 씨, 아이의 회복 속도가 예상을 뛰어넘고 있습니다. 몸뿐만 아니라 마음이 함께 일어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 말은 마치 마틸다의 재활이 단지 의학적 성과가 아니라 인생의 회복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듯 했습니다. 이후로 마틸다의 변화는 놀라웠습니다. 치료가 끝난 후 병원 뒷마당에서 간호사와 함께 잠깐 산책을 하거나 병원 옆 카페에 들러 따뜻한 우유를 마시는 작은 외출도 가능해졌습니다. 특히 그녀는 박지영이라는 이름의 간호사와 무척 친해졌습니다. 박 간호사는 매일 마틸다에게 한국어 단어를 한 개씩 가르쳐 주었고 어느 날은 직접 만든 작은 손거울을 선물로 주며 넌 아주 용감해 마틸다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한 달이 지난 후 김지훈 박사와의 종합 상담 자리에서 그는 제게 조심스럽게 제안했습니다. 서울에서의 생활도 조금씩 자리를 잡기 시작했습니다. 고시원에서 가까운 작은 원룸으로 옮겼고 동네 슈퍼마켓 주인은 저희 가족을 기억하며 늘 친절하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이전에는 밤마다 무서운 꿈을 꿨던 아이가 이제는 아침이면 먼저 일어나 창문을 열고 안녕 서울 이라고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아이의 마음이 이미 이 낯선 땅에 뿌리를 내리고 있다는 사실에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서울에서 보낸 시간은 우리 가족에게 단지 의료 여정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서로를 다시 알아가는 시간이었고 침묵 속에서 상처를 이겨내는 치유의 여정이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기적이라는 말을 조심스러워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단지 불가능한 일이 이루어진다는 의미가 아니라 사람의 마음이 모일 때 만들어지는 아주 현실적인 변화라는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서울의 어느 봄날, 마틸다는 제 손을 잡고 한강 산책로를 천천히 걸었습니다. 그 작은 발걸음은 여전히 조심스러웠지만 몇 달 전 병원 침대에 누워 숨소리조차 가늘었던 아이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햇살 아래 웃고 있는 그녀의 얼굴을 바라보며 저는 마음 깊은 곳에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린 진짜 다시 살아난 거야. 의사로서 수천 명의 데이터를 분석해왔고 그 어떤 예측 알고리즘보다도 빠르게 결과를 도출할 수 있다고 자부했습니다. 하지만 마틸다의 회복은 그 어떤 데이터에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사람들의 따뜻한 손길, 낯선 땅에서 마주한 진심 어린 환대, 그리고 의료진의 깊은 책임감에서 비롯된 기적이었습니다.
김지훈 박사와 서울한방병원의 의료진들은 끝없는 노력과 정성으로 딸의 몸을 어루만졌고 거리에서 마주친 이름 모를 이웃들은 딸의 마음을 다독여 주었습니다. 처음 한국에 도착했을 때 저는 이곳이 단지 기술의 나라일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저는 확신합니다. 한국은 기술보다 마음으로 움직이는 나라라는 것을요. 서울은 어느덧 제게 두 번째 고향이 되었습니다. 저는 서울의 연구기관에 합류하게 되었고 마틸다는 국제학교에 등록해 친구들과 어울리며 지냅니다. 퇴근 후 딸과 함께 산책을 나가는 그 평범한 일상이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시간입니다. 저는 이곳에서 의사로서의 명예보다 아버지로서의 사랑을 더 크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 세계의 많은 부모들에게 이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과학이 해답을 줄 수 없을 때도 사람의 마음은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그 기적은 지금도 서울이라는 도시 어딘가에서 누군가의 손에 의해 이어지고 있을 것입니다.